오늘은 그녀를 위해 만두를 구웠습니다. 흠, 감동. 가야 된다고? 잠깐! 갈 때 가더라도 만두는 가져가야지. 특별한 만두 가방을 만들기 위해 봉투를 잘라 푹신한 시트를 붙이고 연약한 만두를 보호하기 위해 단단한 피브이씨 보드를 두 장 잘라 뚜껑을 만들었습니다. 다 식어버린 만두는 잘해보려다 오히려 불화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보온 처리는 필수죠. 적당한 크기의 통을 사서 이브이에이 시트에 뚜껑을 대고 정확한 크기로 잘라 프레임을 만들어줍니다. 여기에 고급감을 더해줄 가죽을 준비하고 적당히 자른 뒤 뚜껑 모서리를 감싸주면 가죽으로 감싼 뚜껑이 되죠. 그 다음 망치 마사지 좀 해주고 십 밀리미터 호스를 이용해 그립감이 좋은 원통 손잡이를 바느질합니다. 나머지 파츠를 부착하고 오와 열을 맞춰 만두를 담아 가방에 넣어주면
응? <laughs> 이게 뭐야?
그녀를 위한 만두 가방 완성.